오씨, 이거 뭐야? 잠깐만, 이거 우리 집에 맞나? 엄청 많다. 이거 어디서 난 거야, 이거? 엄마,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, 이거?
아, 내가 좀 질렀어.
어? 뭘, 뭘 질렀어?
애들이 잠자리가 불편해 보는 거야.
그럼 여섯 마리 혹시 다 샀다는 거야?
음.
아, 진짜? 아, <laughs> 아, 진짜 등골 휘어지겠네. 아, 패드도 저렇게 대량으로 구입해놓고 이제는 이것까지?
구름이 것만 할 수가 없잖아. 돈이 문제지. 아이고 머리야. 아이고 머리야.
일단 알았어. 어.
우리 조금 이따가 언박싱 한번 해보자.
이거 뭐야?
아, 이건 애들 옷. 아우, 너무 커가지고 이제 옛날 옷이 낫지가 않네.
<laughs> 쪼꼬마 구름아. <laughs> 이거 누구 거야?
이거는 태양의 구름이지. 이건 태양이한테도 맞겠다. 이쁘지. 협찬을 해주신다는 분들도 좀 계셨는데 그냥 세상에 공짜는 없는지라 내 산 내 돈으로 해갖고 내 돈 내 산으로 해가지고 <laughs> 내 재산이다.
어.
아, 요것도 강아지 이불. 요 박스는 이렇게 큰데 이거 꺼내니까 색깔은 좀 럭셔리하네.
아, 이거 구름이 주려고 그러는 건가?
음. 애들이 하도 구름이 것까지 다 물어 뜯어놔가지고 애들이 안 물어 뜯어야 될 텐데 이게 아주 좋더라고.
<laughs> 막이야, 뭐 이렇게 나.
난 이거만 써. 내 산 내 돈 내 재산. 이건 육안으로도 보여지는데 누구한테 줄지. 오, 봐봐.
어, 이거 진짜 크다. 아, 이게 반대구나. 이렇게네. 어, 구름이 거보다 약간 더 큰 거 같다.
음, 큰 거.
이거 누구야? 이거 뭐 제일 먼저 써보는 거 이거 쪼꼬미네 이거. 응? 저거.
제발 이제 이번에 좀 물어뜯지 말아줘, 제발. 내 산 내 돈.
아,
내 재산.
빙고 없다.
자, 이 위에.
역시 반응을 보이는구만 이 댕댕이들.
아, 요번에는 요게 있네. 요 안에 들어가서 자는 걸 또 좋아하는 애들은.
요건 또 쪼꼬미 건가?
이렇게 또 진짜 테두리가 있는 걸 좋아하는 애들이 좀 있어. 취향이 다 다르더라고. 특히 우리 같은 애들은 또 이런 걸 좋아해.
아, 이렇게 그러신 것 같은데.
응, 응. 어, 이거 태양이한테
오, 조금.
애들이 다 커져갖고 이 정도 사이즈는 돼야 돼, 지금.
어, 조금아, 조금이가 관심을 보이네.
어, 직거래한다. 우와, 직거래.
오, 오, 오.
우와, 직거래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너 줄게. 어, 따뜻하겠다. 조금만. 겨울에 이거 입고 눈 받,
이쁘네, 이거는.
어, 이거 구름이 거. 이번에 옷을 좀 많이 샀어. 애들이 너무 커지는 바람에 전에도 좋은 옷을 좀 많이 사놨는데 잘 먹고 잘 커서. 아, 요거는 태양이 거다. 딱 봐도 큰 거 티 나잖아. 이 정도는 돼줘야 돼. 남자가. 양이 거. 어디 갔지, 양이? 양아!
양양아, 자, 태양 일로 와봐. 오, 맞을 것 같은데?
우와, 양이 잘 맞다. 양아 이쁘지? 우리 양이 거.
나 도망간다. <laughs>
쪼꼬미하고 색깔이 똑같아서 기분이 안 좋은가 봐.
그런가 보다.
커플티.
커플 댕댕이 옷.
냥이.
냥냥이 쪼꼬미 하트.
음.
아, 이거 저번에 구름이가 입었던 거 같다.
어. 사이즈가 좀 작아서 이 옷이 괜찮더라고. 많이 좀 컸어. 너만 편하면 되니까. 경량 패딩이야.
오, 진짜 가볍다.
음. 입고 안 입을 때는 다 이렇게 접어가지고 여기다가 여기다가 쏙 이렇게 들어.
오. 구름이 거하고 동생들 거.
요거는 요번에 강아지 비누 있잖아.
아,
가려움증 같은 거 있을 때 좋은 비누라 그래가지고 이걸 하나 사봤어. 오, 아카시아 껌 냄새.
맞네, 맞네.
음.
향 좋아하겠다, 얘들.
음.
구름이도 관심 보인다.
어떤 분들이 샘플로 이런 거 주신다고 했는데 우리는 그냥 내산 내돈.
아, 이것도 옷이네.
짜잔! 어, 요거는 우리 구름이까.
구름이 거라 그러니까 왔어, 구름이.
어, 구름아 이거 어때? 좋아? 우와, 이쁘다. 붉은 색깔. 우와, 잘 어울리는데?
오, 구름이 거야, 구름이 거.
마음에 들지? 우리 구름이. 어? 그리고 붉은색 마음에 드나 봐.
어, 구름이 거 좋아? 우와.
이거 봐봐. 우리 구름이 거야. 와, 예쁘지, 구름아. 이거 입고 놀러 갈 거야.
빨간색을 더 좋아하는 것 같은데?
응, 잠깐만. 구름아, 이거 할 거예요? 이거 할 거야? 두 개 다 할 거야? 이거 두 개 다 할 거면 손. <laughs> 하이파이브. 그렇지, 알았어. 두 개 다 준대.
두 개 다 좋은가 보네.
선택은 하지 않아. 두 개 다 할 거면 손. 응, 알았어. 선택 안 할 거면 손. 옳지. 아유, 역시 똑똑해. 아유, 보통이 아니야. 이게 그거야.
아, 이걸 씌우는 거야.
요걸 주든지 저걸 주든지 구름이를 주고 나머지 또 저런 것들이 있는 것 같은데.
아, 들었다고? 이렇게 많은데 들었다고?
어어어.
<laughs> 미치겠다, 진짜.
그러네. 개수가 안 맞잖아.
야, 니네 복 터졌다, 얘들아.
복 터지고 내 돈 내산도 이제 슬슬 바닥나면 이제 협찬이지.
<laughs> 우와, 커버. 쪼꼬미 막 코로 눌러본다. 완성이 되었어. 완성, 완성. 이 세 개. 네 개구나, 여기까지. 두 개가 아직 안 왔구나.
아, 구름이 봐봐.
<laughs> 태양이는 <laughs> 제일 큰 침대에 올라와 있네.
사장님 저거 되게 좋아해.
야, 우리 좀 있으면 큰 집으로 가야겠다.
자, 음.
어? 그래도 편안하게 걷는 편이네. 오, 구름이 슈퍼스타. 슈퍼스타 옆에 태양이? 저거 너무 귀엽다, 너.
홍팀, 청팀. 어, 딱 맞다. 어, 잘 어울리네, 옷빨이. 와, 이뻐라. 하늘 옷빨 좀 잘 어울리네.
그러네.
귀여워. 취향도 딱 맞고.
해맑게 웃네. 우와, 방글이. 우와. 야, 우주야. 우와, 스카프가 아주 예쁘네. 구름, 옷이 맘에 들어? 구름 졸린가 보다.
국가대표 구름이.
슈퍼스타 구름.
어느 날 보따리 상이 찾아왔는데 옷 좀 사세요. 아유, 아주머니 됐어요. 이제 저희는 옷이 너무 많아서 이 옷 좀 팔아주세요. 안 돼요, 아주머니. 됐습니다. 아유, 이제 가세요. 아유, 좀 팔아달라고요. 아이고, 아주머니. 아유, 이 아줌마 진짜 끈질기네. 아이고, 좀 팔아주세요. 아유, 나 이대로 못 가. 이대로 못 간다고.
아이고 세상에, 이 아줌마 새심주보다 질기네. 이 아줌마가 안 되겠네. 아주머니, <laughs> 아주머니 여기서 이러지 마세요. 아주머니 가세요. 제발 팔아주세요. 이 옷을, 이 옷을 내가 팔지 않으면 집에 갈 수가 없어요. 좀 제발 좀 도와주세요. 아이고, 어린 새끼들하고 먹고 살아야 되는데 옷 좀 팔아주세요. 옷 좀 팔아주세요. 제발. 예, 예, 알겠습니다. 옷 팔아드릴게요. 아유, 역시 고집이 센 아줌마한테 당할 수가 없네. 예쁜 공주님 찍을게요. 빨리 넣어주세요.
구름아 선.
넣어주세요. 맛있는 거 줄게요.
구름아 선.
내일 또 소고기 줄게요.
구름아 그만.
<laughs> 야.